네, 홍비라 하였느냐?
예, 중전마마.
내 죄가 없으면 아무 일 없을 것이니 묻는 말에 바른 대로 말하거라.
하문하시옵소서.
내 생과방 나인으로 있을 때 윤숙이 처소 퇴석간에 출입한 적이 있느냐?
예, 입맛 다실 거리를 바치고자 몇 번 드나든 일이 있사옵니다.
허면 내 후궁 시절 처소에는 무슨 일로 든 것이드냐?
예, 그것은 길을 잘못 찾았기에.
내 생각시 시절부터 후궁 처소에 드나들이를 한 나인이 처소를 잘못 찾았다는 것이 말이 되느냐? 내 어찌 잣죽에 독을 넣어 원자를 음해하려는 것이냐? 누구의 사주를 받은 것이냐?
어, 중전마마, 억울하옵니다.
네가 윤숙이 처소에 출입하였을 때 숙이의 옥지환이 사라졌고 내 후궁 처소에 출입하였을 때 뒷곁에서 방자한 흉물이 나왔거늘 시치미를 잡아댈 작정이냐? 내 회초리를 맞아야 바른말을 토설하겠느냐? 내 이래도 바른말 하지 않겠느냐?
인연 억울하옵니다.
허면 내 무슨 이유로 생과방에서 엄숙이 처소로 자리를 옮긴 것이냐?
엄숙이 마마께서 금방상궁께 청했다고 들었을 뿐 인연 정말 모르옵니다.
내 정령 왕실을 기망하려는 것이냐?
중전마마, 차라리 인연을 죽여주시옵소서.
중, 중전마마, 대비마마 납시셨사옵니다.
매시어라.